어? 아싸! 와! 야, 죽인다. 예? 잘 봐. 아, 안녕하세요. 수다쟁이 아저씨입니다. 야, 저는 지금 막 이런 거 나온다 그래가지고 <laughs> 저 아버지를 모시고, 여기가 무슨 영산강 자락인데, 저 건너편에 지금 보이진 않지만은 저길 넘어서면은 본류권, 그리고 여기는 약간씩 이렇게 뭐라 할까요? 아무튼 뚠봉같이 이렇게 파놨는데 저희는 그냥 뚠봉이라고 부릅니다. 거기에 지금 고기가 큰 게 막 나온다고 하니까 빨리 욕망의 장대들을 편성을 해가지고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써봐요. 안 써봤지? 이거 배치기 하려면 앞에 정리를 다 해야 되네. 나이스. 어? 어? 아싸!
봐봐, 그냥 막 손이 가해가지고
우와! 몸이 말았어.
알았어?
말았어. 야, 안 그래도 무거운데 두 개를 어떻게 들으라고.
자기 내가 할까? 뭐야?
으이, 말았어. 낚싯대를. 어떻게 빼야 되냐.
순식간에 말아버리네. 나오면 월척이었는데 왜 9치가 나왔지? 자, 아유, 이게 순놈 아니야? 아, 암놈인데. 자, 와가지고 첫수. 자, 첫수 나왔습니다. 야, 사이즈는 9치 될 것 같아요. 9치. 홀쭉하네요. 아주 다 털어가지고. 잠깐만 놀다 가자 나한테.
뭐 이제 이것도 뭐죠?
고기를 이쪽으로 해가지고 저를 빼야겠다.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오! 아오, 이런 씨.
또 잡았지?
신상 낚시하러 가볼까? 야, 죽인다. 우와. 말았어, 또. 또 옆에 낚싯대를 말았어. 아니, 아니 된다. 그러지 마라.
깜짝 잡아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나, 어때? 어떻게 잡아, 이거?
아, 아니, 아니.
어.
됐어, 됐어.
이거 뭐야, 낚시 보려고 또.
잠깐만, 저걸 어떻게 들어 올려야 되지?
이건,
제가 따뜻한데. 고기를 이쪽으로 해가지고 저를 빼야겠다.
이거 뭐야?
잠깐만. 어? 아오, 이런 씨.
또 잡았지?
포인트 조금 좋고, 이거. 자르지 마. 예.
아, 나왔다, 나왔다.
한 30, 한 100 같다.
띠용.
너무 쉬워.
아, 낚싯대 부러졌어, 이씨.
이거.
네, 놔주세요, 이제. <laughs> 한수 나왔습니다. 사이즈 아주 좋네요. 지금 자리를 옮기려고 한번 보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지금 자리에 고기가 안 붙어가지고 저는 막 이런 거 잡는데 아버지가 안 나오니까 자리를 저쪽으로 옮기려고 그랬는데, 와, 접으려고 하는 찰나에 찌가 쑥 올라옵니다. 아, 방금 좀 무리했네요. 원래 그렇게 들어버리면은 낚싯대 무조건 나가는 건데, 큰 놈이라서 <laughs> 좀 성급하게 했더니 여지없이 터져버렸어요. 요거는 한 35? 35 정도 될 것 같아요. 지난번에 거기서 잡았던 그 녀석이랑 약간 비슷한데 사이즈 좋죠. 야, 욕망의 육공대를 아작냈으니 이거. 이야, 크긴 크다 진짜. 훗.
고기 마음대로 못 잡아. 고기가 물에 잡지. 마음대로 되냐? 미쌍놈 고기도. 그래도,
왔어! 왔어! 우와!
아, 우. 야, 월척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야, 하여튼 뭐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회차를 다 하고 다니는데 아주 이쁜 자식들이 딱 오면은 자리에 오면 이렇게 딱 입질을 해주고 입질을 해주고 그러네요. 이야, 좋아 좋아. 자, 이제 잡은 고기 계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구, 아주 싱싱하네 그냥. 어휴, 가만히 있어. 아, 새끼들이 지저분한 걸 좋아하네요. 자, 28.5. 28.5. 바로 방생. 두 번째 선수. 얘는 월척이네요. 꼬리가 넘어가죠. 한 31이나 30점 얼마 될 것 같은데 꼬리가 판을 넘어갔어요. 자, 월척 붕어 살려주고. 대망의 오늘 아까 얼른 봤을 때는 허리급처럼 보였는데 제 욕망의 육공대를 뿌려먹은, 이놈이 뿌려먹은 건 아니고 제가 뿌렸는데, 와, 크다 크기는 진짜. 이것들이 힘이 좋네 되게. 어휴, 아유 진짜 들질 못하겠네. 들질 못하겠어. 자, 와, 얘는 한 35 이상 될 것 같아요. 아니 30 한 4나 될라나? 아무튼 이 큰 자식, 욕망의 육공대 해먹은 자식 마지막 끝으로 살려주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한잔해요? 아, 그만.
이거 먹어볼래? 있나? 이거 뜯어줄까? 먹어볼래?